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이천이십오년 오월 삼십일일 바로 어제 치러진 제십삼 회 행정사 일 차 시험에 대한 총정리 콘텐츠를 준비했습니다. 시험을 보신 분들, 그리고 내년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들께 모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시험 개요부터 과목별 난이도 분석, 향후 전략까지 차근차근 정리해드릴게요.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일. 시험 개요 및 시행 일정. 먼저 간단히 시험 개요부터 살펴볼게요. 이천이십오년 제십삼 회 행정사 일 차 시험은 오월 삼십일일 토요일 서울, 부산, 대구, 인천, 광주, 대전, 제주 등 전국 일곱 개 지역에서 동시에 치러졌습니다. 원서 접수는 사월 십사일부터 십팔일까지 진행됐고요. 합격자 발표는 칠월 이일 수요일 한국산업인력공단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올해도 예년과 마찬가지로 일 차 시험은 총 삼 과목, 객관식 오지선다형, 총 칠십오 문항에 칠십오 분이 주어졌습니다. 과목 구성은 다음과 같습니다. 민법 총칙 이십오 문항, 행정법 이십오 문항, 행정학개론 이십오 문항. 각 과목은 백 점 만점이며 과락 기준은 과목당 사십 점 이상, 전체 평균 육십 점 이상입니다. 과목별 출제 경향 및 난이도 분석. 민법 총칙. 올해 민법 과목은 전반적으로 중상 난이도로 평가됩니다. 기본 개념은 물론 최근 판례를 응용한 사례형 문제가 상당수 출제됐습니다. 특히 다음과 같은 주제가 핵심이었습니다. 일. 의사표시와 착오 통정허위 표시. 이. 무효와 취소의 구별. 삼. 표현대리와 대리권 남용. 사. 법인의 권리능력 및 대표권 관련 이슈. 정답률이 낮을 것으로 예상되는 문제들도 꽤 있었고, 기본서를 충실히 읽은 사람과 단순 암기에 의존한 사람의 점수 차이가 꽤 날 수 있는 시험이었다는 분석입니다. 행정법. 행정법은 비교적 안정된 과목으로 평가됩니다. 기본 개념 중심의 문제가 많았고 개정된 법령이나 판례도 적절히 반영됐습니다. 출제 주제는 다음과 같습니다. 일. 행정행위의 하자 무효 취소. 이. 처분성과 항고소송의 요건. 삼. 행정절차법의 사전통지 청문. 사. 행정심판법과 정보공개 관련 내용. 올해 특징적인 건 기출문제를 조금만 응용한 문제들이 많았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기출을 반복 학습한 분들에게는 비교적 무난한 과목이었을 수 있습니다. 행정학개론. 행정학은 올해도 수험생을 당황하게 만든 과목이었습니다. 이론 암기형 문제보다는 실무형 응용 문제가 비중 있게 나왔고, 정답을 유추하려면 개념 간의 연결 이해가 필수였습니다. 주요 출제 주제는 다음과 같습니다. 일. 정책 결정 이론 합리 모형, 점증 모형 등. 이. 조직이론 맥그리거 엑스 와이 이론, 조직문화. 삼. 인사행정직업 공무원제도, 성과평가제도. 사. 지방자치 주민소환제, 광역행정. 결론적으로 행정학은 빠르게 정답을 고르기 어려웠던 과목으로 시간 배분 실패로 인해 전체 평균을 끌어내린 수험생도 많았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삼. 수험생 반응과 총평. 많은 수험생들이 공통적으로 이야기한 건 다음과 같습니다. 민법은 생각보다 헷갈리는 판례 문제가 많았다.
행정법은 예상보다 깔끔하고 정석적인 구성이었다. 행정학은 시간이 부족했고 정답이 애매한 문제가 많았다. 전체적으로는 이천이십사 년보다 약간 더 어려운 난이도, 그러나 기출과 기본서에 충실했던 수험생이라면 충분히 대비할 수 있었던 시험이라는 평가가 많습니다. 사. 합격을 위한 전략. 다음을 준비하는 분들께. 이제 내년 시험을 준비하는 분들을 위한 조언입니다. 기출문제 반복 분석. 최근 오 년간 기출문제는 반드시 삼 회독 이상 해보세요. 출제자의 의도, 보기 구성 방식, 정답의 특징을 파악해야 합니다. 기본 개념 중심 학습. 모든 과목은 기본서의 문장을 그대로 내는 경우가 있습니다. 기본서를 이해하는 것이지 단순히 암기만 해서는 안 됩니다. 시간 배분 연습 필수. 칠십오 문항에 칠십오 분. 과목당 이십오 분을 넘기면 뒤에 과목에서 망할 수 있습니다. 특히 행정학은 마지막 과목이므로 민법에서 너무 오래 끌면 위험합니다. 오. 향후 일정 안내. 일 차 합격자 발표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일 수. 이 차 시험 접수 칠월 이십팔 일 월 팔월 일 일 금. 이 차 시험 시행일 구월 이십칠 일 토. 최종 합격자 발표일 십이월 사 일 목. 자, 이렇게 해서 이천이십오 년 제십삼 회 행정사 일 차 시험에 대한 총정리를 마칩니다. 시험을 본 여러분 모두 수고 많으셨고 이 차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이제부터가 진짜 시작입니다. 내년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들도 오늘 영상이 학습 방향 설정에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앞으로도 이 차 시험 전략, 실무 꿀팁 등 다양한 콘텐츠로 찾아올 예정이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모두 시험 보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